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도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입지가 정말 좋아요. 예, 도로 코너에 준비가 돼 있고요. 집 앞에 바로 횡단보도도 준비가 돼 있고 버스 정류장도 다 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걸어가신다고 하시면은 어, 칠 호선 춘의역도 편하게 갈 수 있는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한 개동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총 오 층짜리 건물입니다. 예, 한 층에 한 세대, 단독 세대예요. 그래서 세대수가 총 다섯 세대밖에 준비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차장 공간이 생각보다 넉넉하진 않아요. 딱 이렇게 겹주차로 다섯 대 될 수 있게끔만 준비가 돼 있어요. 딱 다섯 대밖에 없-, 다섯 세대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다섯 대만 이렇게 될 수 있게끔 조금 아쉽지만 겹주차로 조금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층에 한 세대씩 단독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층, 삼 층, 사 층 뭐 이렇게 한 층에 한 세대씩 남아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그냥 다 한 층에 한 세대. 예, 이 복도를 혼자 다 쓰시죠. 엘리베이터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그럼 전실부터 한번 볼게요. 어, 전실 보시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두 칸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 그리고 네, 길게 한 칸으로 해서 보시게 되면은 우산꽂이도 깔끔하게, 가운데는 매립 선반으로 차키, 마스크, 손세정제, 네, 편하게 이렇게, 아니면은 이쁘게 장식품 같은 거 올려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하부트염 시공도 당연히 돼 있어요. 자주 신는 신발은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고요. 그리고 벽지 사용하지 않고 전실을 템파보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지금 현재 시공이 되어 있진 않아요. 예, 금빛으로 아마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가 시공될 예정입니다. 딱 보니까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예요. 그리고 인테리어가 금색으로 되어 있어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오게 되면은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구조가 정말 커요. 와, 일단은 와 소리 나오네요. 자, 주방하고 거실하고 분리형 구조로 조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일단 거실이 어마무시합니다. 와, 정말 와 소리 나게끔 거실이 정말 넓게 잘 빠져 있어요.
평수는 한 삼십오 평형 정도 나오는 것 같네요. 자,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자, 앞이 절대 막힐 수 없는 사 차선 도로입니다. 예, 사 차선 도로로 동향입니다. 동향으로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사 차선 도로의 동향, 절대 막힐 수 없는 사 차선 도로입니다. 그래서 시스템 에어컨 지금 현재 시공이 안 돼 있고요. 예, 시공이 될 겁니다. 그리고 예, 전열 교환기, 공기순환 장치까지 준비가 돼 있어요. 집이 넓다 보니까 공기순환 장치가 필요할 것 같아요. 환기, 환기로만으로는 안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어, 다 템파보드 사용했네요. 여기가 이제 아트월 수 있는 공간 같아요. 벽등도 이쁘게 두 개 양쪽으로 준비가 돼 있고, 뒤쪽은 포세린 타일에 템파보드를 덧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조적장도 그냥 쌓아서 올렸고, 오, 그리고 네, 이쪽 뒤쪽도 이제 소파짜리, 네, 다 템파보드, 화이트 템파보드로 사용을 했습니다. 벽지 사용하지 않고요. 다 템파보드로 고급스럽게 거실 마감을 했어요. 보시게 되면은 한 사 인용은 기본으로 들어갈 것 같고요. 어, 리클라이너 쓰시면 오, 육 인용 소파도 걱정 없어 보입니다. 거실폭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은, 어, 거실폭이, 예, 사천오백이에요. 사천오백 정도 나오는 거실폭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생각보다 넓게 사이즈가 준비가 돼 있어요. 정말 커요. 정말. 와. 이 크다는 이유가 왜 큰지 아시, 아시냐면요. 자, 여기 에어컨 준비돼 있죠. 거실에. 자, 주방 에어컨이 별도로 있습니다. 예, 주방 에어컨. 여기도 에어컨 설치가 돼서 주방에다가 바로 쓸 수 있게끔 에어컨이 또 준비가 돼 있다 보니까 이 주방과 거실이 분리가 돼 있으면서 생각보다 와, 거, 거실 정말 넓습니다. 와, 진짜 한 여기서 뭐 대가족이 모이신다고 하더라도요, 좁을 기색이 없어요. 거실은 정말 넓게 준비가 돼 있고요. 와, 이런 구조 정말 찾기 힘듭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하고 거실하고는 이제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는데, 주방 보시면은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조금 아쉽지만 상부 쿡탑이 인덕션이 들어가네요. 그리고 천장에 후드가 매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이 뒤쪽으로 해서, 예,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 환기창까지도 준비가 돼 있어요. 어, 조금 아쉬운 거는 키 큰 장이 없습니다. 예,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는 키 큰 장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하고요. 자, 냉장고짜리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들어갈 수 있게끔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다가 장 같은 거 하나 짜셔가지고, 예, 제가 봤을 때는 전자레인지 밥솥 키 큰 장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주방 옆에 다용도실도 대박입니다. 생각보다 너무 커요.
어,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웬만한 방 하나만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 세탁기, 건조기 직렬, 병렬 다 가능합니다. 생각보다 폭, 깊이 정말 깊게 다 뽑았어요. 사이즈도 정말 좋고요. 그리고 한 층에 한 세대니까 그런 또 메리트가 또 있습니다. 자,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제 안방을 찾아야 되는데, 아, 여기가 안방인 것 같아요. 이 집을 찾아야 됩니다. 너무 커서. 자, 거실은 포세린 타일입니다. 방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안방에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들어갑니다. 저렇게 구멍이 아직 뚫려 있죠? 네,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자, 안방이 뭐 그렇게 화려하진 않아요. 예, 그냥 통짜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화려하게 드레스룸, 붙박이룸 준비가 되어 있진 않고요. 그냥 평범하게 통짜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그래도 방은 네 개입니다. 예, 방 네 개의 구조예요. 어, 사이즈가 삼천삼백에 삼천오백 정도, 예, 열한 자, 열두 자 정도 되는 안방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기에 이제 안방에 원래는 통짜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부부 욕실을 만들어야 돼서 이제 가벽 세우고 여기 공간을 부부 욕실을 만들었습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뭐 해바라기 샤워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안쪽에서 샤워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조금 확보가 됩니다. 예, 코너 선반이 없긴 하고 젠달 선반이 없긴 하지만 추후에 선반 같은 경우는 설치하시면 되니까요. 그리고 수납장에 세면대 변기 구조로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생각보다, 예, 부부 욕실도 나쁘지는 않아요. 그렇게 넓진 않은데 그렇게 작지도 않아서 나쁘진 않습니다. 자, 첫 번째 방이었고 이쪽으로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어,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돼 있네요. 자, 여기는, 어, 베란다가 또 준비가 돼 있습니다. 주방 옆에도 다용도실이 있었는데, 아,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세탁실로 쓰셔도 돼요. 근데 실외기가, 예, 이게 에어컨 선이거든요. 실외기가 아마 들어오지 않을까, 어, 예상을 하는, 그래도 생각보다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뭐 실외기를 밖에다 설치할 수도 있으니까요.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베란다. 그리고 베란다가 있는 방 치고도요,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와, 여기는 이렇게 영화관처럼 조금 꾸며놨는데 이렇게 스크린 도어 해가지고 <laughs> 자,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삼천삼백에 삼천삼백에 이천팔백입니다. 그럼 열한 자에 아홉 자니까 생각보다 사이즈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는요 나쁘지 않게 준비가 돼 있어요. 자녀분들 쓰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이게 이제 두 번째 방이었고요. 세 번째, 네 번째 방은 이쪽 입구 쪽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이쪽 세 번째 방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이 세 번째, 네 번째 방은 에어컨이 시공이 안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세 번째 방도 생각보다 그냥 사용하는 데는 무난하게, 예, 무난한 사이즈로, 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자녀분들 생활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 사이즈. 이천팔백 아홉 자에, 예, 이천팔백에 이천칠백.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예, 이천칠백이 넘어야 됩니다. 아홉 자가 넘어야 생각보다, 예, 자녀분들 삼 종 가구 넣는데 문제가 되지 않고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방. 아, 네 번째 방 눈대중으로 봤을 때 거의 세 번째 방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예, 근데 여기는 조금, 네, 입구가 꺾였죠? 자, 여기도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어, 조금 더 크네요. 어, 맞아요. 요 네 번째 방이 조금 더 크네요. 삼천이백에 이천팔백이니까 여덟 자, 아니, 아홉 자에 열한 자 정도 되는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어, 방 사이즈 원래 보편적으로 방 네 개인 현장들은 방 한 개가 정말 작게 나오거든요. 근데 방 사이즈는 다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입구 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어, 해바라기 샤워기는 없어요. 대신에 욕조가 들어갑니다. 예, 해바라기 샤워, 샤워기가 없는 대신에 욕조가 들어가고요. 역시 욕실이 들어가야 집의 퀄리티가 삽니다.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할 거 없이 기본적인, 예, 메인 욕실 구조로 가지고 있습니다. 나중에 코너 선반만 설치하셔서 조금 더 완벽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방 네 개의 넓은 거실, 넓은 주방을 다용도실, 안 작은 게 없습니다. 다 큽니다. 예, 다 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는 세대, 어, 한 층에 한 세대 단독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빨리 오셔서 세대수가 많이 없습니다. 선택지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빨리 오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